이런 사람 지금 당장 멀어지세요. 인간관계에서 피해야 할 유형과 대처법. 한 번쯤 이런 사람 만나본 적 있으시죠? 겉으론 친절한데 대화가 끝나면 기분이 나쁘고 내가 힘들 땐 연락조차 없고 평소엔 비꼬기 일쑤에 자기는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문제는요. 이런 사람 겉으로 보기엔 너무 평범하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당신의 마음과 에너지를 지켜줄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의 특징과 대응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째, 이런 사람 왜 문제일까? 1. 항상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 이런 유형은 처음엔 그저 농담처럼 말을 꺼냅니다. 그거 너답지 않게 잘했네. 운 좋았네. 처음엔 웃으며 넘기죠. 하지만 자주 반복되면 어떨까요? 내가 뭘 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점점 위축되게 됩니다. 칭찬을 인색하고 평가와 조롱만 남는 사람. 이들은 상대를 낮춰야 자신이 편안한 사람들입니다. 이 책임을 절대 지지 않는 사람. 그건 네가 그렇게 말했잖아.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실수해놓고도 항상 남 탓. 이 사람들의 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피해자처럼 말하지만 항상 누군가에게 책임을 돌립니다. 대화가 길어질수록 이상하게 내가 가해자가 된 느낌이 들죠. 3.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평소엔 조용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정한 말투로 연락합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내? 그리고 곧 혹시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관계를 도구처럼 쓰는 사람입니다. 상호적인 관계가 아니라 일방적인 에너지 소비가 됩니다. 둘째, 이런 사람 실제로는 이렇게 다가옵니다. 사례 1. 친구처럼 다가온 직장 동료. 어씨는 신입사원이 들어오자 친절하게 먼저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지나면 회의 중 은근슬쩍 비꼬는 말을 던졌습니다. 우리 막내가 오늘은 웬일로 제대로 했네. 모두 웃었지만 당사자는 자존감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사례 2. 가족이라는 이유로 책임을 회피하는 형제. B씨는 동생에게 사업 자금을 도와줬지만 실패 후에는 당신이 동의했잖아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심지어 이후에도 네가 가족이면 좀 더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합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경계는 흐려지지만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사례 3. 필요할 때만 찾는 지인. C씨는 늘 조용하다가 일이 생기면 갑자기 연락하는 지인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사하게 됐는데 도와줄 수 있어? 거절하면 섭섭해하고 도와주면 당연하게 여깁니다. 고마움이 사라진 관계는 이미 한쪽만 소모되고 있는 겁니다. 셋째, 이렇게 대응하세요. 1. 감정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비꼬는 말, 책임 회피, 갑작스러운 부탁. 여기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상대는 자신이 옳다고 느끼게 되고 나는 괜히 과민 반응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죠. 2. 그건 내 방식이야 라고 선긋기. 존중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가 무례하거나 경계를 넘는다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하세요. 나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어. 그건 내가 정한 기준이야. 내 기준을 지키는 태도는 결국 나를 보호합니다. 3. 반복된다면 거리 두기. 대화로 해결되지 않고 계속 반복된다면 관계를 재정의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끌고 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장 나쁜 관계는 나만 노력하고 있는 관계입니다. 사람은 함께 있어야 성장합니다. 하지만 나를 깎아내리고 소모시키는 관계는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나를 병들게 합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너무 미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을 지키는 일이 먼저입니다. 이런 유형 주변에 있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